버튜버 30문답 준비됐어?
네.
질문에 맞춰 대답해줘. 하나, 둘, 셋, 고! 이름은?
카이.
성별은?
여자.
키는?
172.
몸무게는?
59kg.
생일은?
10월 26일.
혈액형은?
A형.
가장 자신 있는 거 보여줘.
아!
좋아하는 음식은?
떡볶이.
좋아하는 색깔은?
빨강색.
좋아하는 노래는?
레레레요.
좋아하는 애니는?
에반게리온.
좋아하는 게임은?
리그 오브 레전드.
싫거나 무서운 건?
공포 싫어해.
세상에서 제일 좋아하는 건?
우리 개굴단?
취미는?
영상 편집.
듣기는?
포토샵.
성격은?
좀 소심해.
MBTI는?
인프피.
목표는?
대기업 대꾸야.
이상형은?
우리 집 파파.
애교 타임 갑니다.
아, 캉캉.
뱅온 인사.
카하.
방종 인사. 주로 어떤 방송해?
카바카바. 편집방송?
해보고 싶은 건?
3D 콘서트.
어떤 버튜버고 싶어?
섹시하고 귀요미 버튜버 개굴단.
팬덤 이름은? 마지막으로 자기 PR 타임.
예!
하나, 둘, 셋, 고!
야! 안녕하세요. 귀요미 카이예요. 우리의 개굴단 항상 고맙고 응원해줘서 고마워. 사랑해. 그만할까?